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간외 종목으로 자연과 환경을 들고 왔고요. 어제 일단 패턴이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나왔어요. 마이너스에서 가격 유지하다가 막판에 이제 플러스로 바뀌면서 조금 급하게 오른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어쨌든 매수를 했어요. 일단 좋아하는 패턴이라서 비중도 좀 더 실어가지고 750만원어치 매수했어요. 갭을 보고 일단 매수를 한 건데 갭이 뜨던 안 뜨던, 갭이 안 뜨면은 그냥 빠르게 손절하겠습니다. 지금 초반 분위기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장 시작 직전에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가 베팅으로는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들 폴라리스오피스, 알체라 요 두 종목 보고 있고요. 이 두 종목은 이제 돈이 몰리면서 갭상승이 좀 덜 뜨면은 한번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돌아올게요. 네, 장 시작 한 20초 정도 남았고요. 지금 갭 하락으로 시작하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일단 폴라리스오피스 매수하고 이건 손절해야 될 것 같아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 주문 접수 완료.
아, 이거 손절이 좀 크겠는데요. 일단 절반 손절했고 비중을 실었는데 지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손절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자연과 환경 전부 손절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폴라리스오피스 전량 매도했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늘 장 한 30분 정도 지켜봤고요. 오늘 매매 일단 여기서 멈춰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14만원이고요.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면 자연과환경 이거 시간에서 야심차게 750만원 들고 와가지고 갭하락이 좀 너무 크게 나왔죠. 거의 3% 정도 갭하락이 나와가지고 분할로 이제 대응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18만원 요걸로 손절을 했고, 폴라리스 오피스는 시가베팅 들어가서 좀 이렇게 3% 정도 먹었고요. 코스모화학은 초반에 치고 올라갔다 눌렸을 때 들어갔는데 위로 못 갈 것 같아서 이렇게 매도하면서 짧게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이너스 14만원으로 마무리 짓고요. 보유 종목들 움직임이나 한번 천천히 지켜보면서 시장 관망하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